잠깐만, 잠깐만. 어? 될 것 같기도 하고. 다리 쭉 뻗어봐. <laughs> 좆됐다, 이 버러지야. 씨발, 게임 좀 똑바로 하라고.
<laughs> 난 진지해. 난 한없이 진지하다고.
난 들어왔어. 저거 대갈통 안 지키기 조심해라. 우리 다 왔어. 우리 끝까지 다 왔거든?
어. 하나, 둘.
아, 진짜, 씨발.
미안해. <laughs> 씨.
잡아줘.
어떡해.
잡아줘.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laughs> 뭐 하냐고. 우리 무게가 있어서 안 날아갈 거야. 내가 차줄게.
어.
어? 저기 위로 뭐 있나?
없어요.
하나 이 버러지가 나를 차고 가네. 그랬어.
글로 갈까?
아니.
<laughs>
아, 씨발 좀 넘어가.
오!
어떤데? 미쳤잖아. 이게 젊은 피지컬이랄까.
오! 어?
오, 씨발 저거 어떡하지? 그럼 내가 다리를 잡아줄게. 나봐.
났어.
내가 다리 잡아줄 테니까. 그 점프 꾹 눌러봐요. 어. 그렇지.
잡았어.
그렇지.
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오니?
<laughs> 좆될 뻔했다. 가자.
오 잠깐만.
야, 역시 운동하는 사람 아니랄까. 막 코어 힘이 좆되는데?
아, 살았어.
이걸 못해.
천천히. 오! 아, 믿고 있었어.
어, 믿으라고. 어, 위에 있어요, 위에, 위에.
그냥 가면 안 돼? 니?
아, 그걸 또 빠지냐.
<laughs> 진짜 저 터질래요?
그냥 갈라 했구만. 아, 진짜 사람이 말이야.
아니 왜 땅만 잡혀?
좆됐다. 이거 놓아놔가지고 씨발 앞이 잘 안 보이나 보지.
이렇게 하고 잡은 건가? 오. 오.
그냥 그대로 넘어오면 될 듯?
아 답답해 씨.
그렇지. 가자. 어? 어? 어. 그냥 달려, 그냥 달려. 대갈통 받고 달려, 그냥. 그렇지.
아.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아래로 가는 거 아닐까? 오 뭐야?
와, 이 새끼 보소. 와, 나를 희생양으로?
<laughs> 씨발. 여기 위에 있는 거 같은데?
여기 위에 있다고? 나 차봐. 아니, 씨발. 아니, 저 좀 똑바로 하라고, 씨발. 박격포 부용했다며.
어 저기 위에 없는데? 아 있네.
저기 위에 있어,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저거 어떻게 가냐? 어? 좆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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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기다려. 기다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오, 밀지마, 밀지마. 뭐해, 뭐해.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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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그만해라고.
나와, 나와, 나와.
이거 놓는 거 맞아? 넣어도 돼?
어, 어. 잡았는데.
잠깐만, 잠깐만. 어, 될 것 같기도 하고. 다리 쭉 뻗어봐. <laughs>
아 되지 않을까?
아, 될 것 같아. 어, 될 것 같아. 지금! 아, 씨발.
<laughs>
배뜨지를 걸쳐.
씨발. 아휴.
으! This, this, this.
먹었어.
가자.
잠깐만 이거 보낸 다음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맞다. 와, 됐다. 어. 그래, 할 수 있다니까, 그러면. 가자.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Stop, stop, stop. 이거 다시 올라가야 될 듯? 차줄게. 이야. 그렇지. 잠깐만. 아, 이거 밑에 뭐가 있을지 모르겠어.
나 먼저 갈까?
어, 아, 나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저번판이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이거보다.
야, 이거.
아니, 그냥 차. 대갈통 받고. 아니, 대갈통 받고. 엎드려봐, 엎드려봐. 어.
어. 어어어어어어.
어, 알겠어. 내가 갈게, 이번엔.
오케이, 내가 아래로 갈게.
아니, 아니, 아니야. 둘 다 위로 올라오는 게 나을 듯? 저기 아래 너무 헬이야.
아, 그래?
어. 아니, 이게 안 보여. 씨발, 너무 시야각이 좁잖아. 내가 간다. 제대로 보여줄게. 아, 버튼 왜, 아, 나 이거 넘어갔는데 이거 누르면 어떡하냐. 아,
아, 미안. 알지? 여기 점프해야 되는 거.
이거 점프해야 돼?
어, 아닌가? 타도 되나? 씨발, 기억이 안 나. 어?
아, 저기로 가면 죽어, 죽어. 여기 맞아. 와, 좆됐다.
좆됐다, 씨.
좆됐다.
아니야. 우리에겐 넘지 못한 산은 없어. 밀어, 살짝. 오! 오!
아니, 씨발, 뭐하냐.
아!
기다려봐. 내가 이거, 아니, 내가 이거 저거 해줄게.
이거 넘어가도 되지 않나? 아, 이걸로 가라잖아.
아니야, 아니야. 죽어, 그거. 구라임. 이거 내가 잡아줄게. 내려와봐.
이거 가도 되는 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게임사를 믿으면 안 돼요. 여기서 살짝 내려오면 할 수 있어.
잡았어.
<laughs> 씨발, 왜 뒤로 가냐?
아! 한번 차고.
오, <laughs>
<laughs>
아니, 뭐하냐고.
어. 각도를 맞춘 다음에 점프.
요, 뭔데? 보여주는 거야? 어, 그 너무,
어.
오케이, 오케이.
기름 닦아놨어.
아, 고맙다.
잠깐만, 나 손 좀 닦자.
아, 씨발, 이거 대가리 치워봐.
<laughs> 뭐하노?
됐다, 치웠어, 치웠어.
그 당근 어딨냐?
그러니까, 당근 어딨냐? 이건가? 이거 코에 박힌 거 아닐까?
<laughs> 옌병. 야, 이거 챙기고 다시 또 백해야 돼, 그럼?
어, 백해야 돼. 야, 뭔데? 어, 미쳤는데?
우와.
어, 약간 옛날 피지컬 보는 것 같다. 옛날 그 고딩 시절.
가자.
오!